북송을 결정한 재일교포들이 절대 다수는 당시에 북한 프로파간다를 굳게 믿었습니다. 이 프로파간다는 90% 거짓말이다.
사실 모르죠. 뭐 북한에 가본 사람이 없죠.
스스로 알아서 돌아간다고 한다면 빨리 보내버려.
조국이 보인다.
내 또래 아이들이 만세를 부르고
김일성 장군의 노래 부르고 눈물 흘리고 그런데 이상하단 말입니다.
냄새부터 다르고
10만 명 다 똑같은 소리 할게요.
지옥으로 왔다.
들어갈 수 있지만 나갈 수 없다는 거예요. 함정이다.
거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건지 일본의 가족들은 알 길이 없어요.
수도가 없었어요.
도착하자마자 한 일주일 동안 울었어요, 우리 어머니가.
サッカリン注射針をたくさん、すごくびっくりしたんですね。
아, 정말 이상한 나라야. 생각할수록 이상한 나라야.
아빠가 끌려갔다고, 우리도 언제 끌려갈지 모른다고.
무법천지 나라인 거죠.
일본에서 북조선에 간 약 10만 명이 되는 사람들, 이 사람들이 확실히 인질로 된 거예요.
북한에서 탈북하는 과정에 있어서 그들을 돕는 많은 일본 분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.
一言で恩人ですね。
사람들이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